안녕하세요, 비밀이야입니다. 오늘 방문할 곳은 바르셀로나의 미쉐린 one star 레스토랑 Hisop입니다. 2014년 방문했던 Hisop은 작은 one star 레스토랑임에도 너무 합리적인 가격에 괜찮은 음식을 맛봤던 곳이라 좋은 기억으로 남아 있었는데 이번 방문에서 소개하고 싶은 마음에 다시 찾게 되었습니다. 8년이 지난 뒤에도 여전히 추천할 만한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와인 리스트를 갖다 달라고 했더니 이렇게 QR코드를 갖다 줬습니다. 옛날에는 아이패드 같은 거 주는 데 있었는데 이제는 뭐 그럴 필요가 없는 거지. 지금 와인이 기본적으로 하나에 20유로에서 50유로 사이밖에 없어요. 끌로 모가도로 내가 되게 좋아하는 거 있긴 한데 2019네. 없다를 떠나서 너무 어려. 그냥 푸이피세 정도 가볍게 먹으면 괜찮을 것 같고, 화이트를 잔으로 하고 레드를 한 병 시키자. 자, 첫 번째 샴페인은 그냥 되게 일반적으로 먹을 수 있는 볼린저의 기본급 샴페인 Special Cuvée 시켰습니다. 어쨌든 이제 유튜브에서 스페인은 지금 내가 처음 온 거니까 이제 스페인 다이닝의 특징을 잠깐 얘기를 하면, 미식에서 프랑스하고 이태리에 비해서 주목을 받지 못하는 게 사실이었는데 1900년 후반, 2000년 초반에 이제 엘불리라는 이제 전설적인 레스토랑이 나타나요. 그 월드 베스트 50 이런 데서 1위를 여러 번 하고 뭐 6개월만 영업하는데 예약이 너무 어렵고 뭐 그러니까 스페인의 미식이 비약적인 발전을 하게 됩니다. 셰프들끼리 교류를 많이 해서 서로의 기술을 뭐 레시피 같은 걸 공유해서 같이 발전하는 길을 택했고, 사실 프랑스 다음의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약간 스페인의 다이닝이 뭐 프랑스에 필적할 만하냐? 사실 절대 그렇지는 못해요. 뭐 여러 가지 역사나 뭐 규모나 이런 면에서 그거는 불가능하고, 내가 이런 비유를 생각을 많이 해봤는데 한국이랑 일본이랑 야구를 붙잖아. 그러면 솔직히 일본이 프로야구 수준 높고 잘하는 거 당연하지. 누구나 다 알지. 근데 국가대표끼리 하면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고 우리가 뭐 다이다이 붙으면 반드시 진다는 보장은 없잖아. 똑같은 것 같아. 그러니까 스페인의 뭐 top 5 다이닝을 놓고 프랑스의 top이랑 붙는다? 절대 밀리지 않아. 여기서 이렇게 먹고 다음날 파리로 가서 르드와잉이라는 또 전설적인 3스타 갔는데 맛이 없더라고. 그럴 정도로 이제 스페인의 top dining들은 어마무시하다. 하지만 이런 게 뭐 10개 이상 있느냐? 그건 아니다. 그 다음 2014년도에 제가 이제 다이닝을 다닐 때 여기가 50몇 유로였어. 58유로? 그러니까 뭐 말도 안 되는 가성비에 너무 음식 잘 나오니까 지금도 그래서 이제 다시 왔습니다. 뭐 지금 여기 가격이 인당 75유로. 심지어 여기서 와인 페어링까지 주문해도 100유로예요. 그러면 우리나라 돈으로 뭐 14만 원이 채 안 하는데 지금 한국의 다이닝을 생각을 하면 14만 원짜리 미쉐린 one star도 잘 없어요. 지금 상황은 솔직히. 근데 술까지 14만 원이다? 뭐 여기를 도대체 안 올 이유가 없는 거지. 자, 이제 얘네 설명은 뭐 리틀 샐러드에 토마토 워터가 들어가고 자꾸 codfish codfish 했는데 codfish에, 그러니까 대구네요. 대구살. 근데 이게 대구살이 이런 텍스처가 나온다고?
맛있다.
오징어 같은.
그러니까 나도 지금 대구에 이런 살이 어딨어? 또 보면 오징어 느낌은 또 좀 아니긴 아니야. 이제 사람들이 이제 또 스페인에 먹으러 올 때 소금을 빼달라는 뭐 단어를 외워간다든지 뭐 그런 얘기 되게 많아요. 기본적으로 한국보다 음식이 짠 건 맞는데 싼 식당일수록 짜, 고급 식당일수록 덜 짜고, 모든 메뉴가 다 짜서 못 먹을 정도로 짜다 그러면은 관광 식당 잘못 간 거야. 술이나 음료를 곁들이는 걸 기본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간이 어느 정도 있는 거는 사실입니다. 이거는 지금 밑에 깔린 소스는 아몬드 크림이고 요거는 방어입니다. 방어. 알몬드하고 elderflower 그리고 컬리플라워 vinegar로 마무리했습니다. 스페인도 기본적으로는 해산물이나 이런 재료들이 되게 좋아요. 그 다음에 우리 누구나 다 알지만 이베리코 돼지도 나오고, 프랑스, 이태리 소는 맛없다고 하지만 스페인 소는 맛있습니다.
We serve you Taillangut.
네.
It's a Sauvignon Blanc that comes from Penedès, close to Barcelona.
이거는 뭐 그냥 소비뇽 블랑 fruity한 뭐 그런 거지 뭐. 자, 이거는 이제 white asparagus하고 장어 요리입니다. 장어. 네, 근데 소스는 이제 그 chipotle라는 이제 그 멕시코 쪽 그런 소스하고 양배추로 만든 요리입니다. 스페인은 되게 장어를 적극적으로 쓰는 나라 중에 하나예요. 딴 데랑 다르게 이제 문어도 많이 먹고, 사실 딴 나라들 많이 안 먹는데 장어 많이 먹고 말미잘 먹어요. 말미잘 튀겨서 먹고, 우리는 안 먹는데 아무튼 그런 진짜 다양한 해산물을 즐기는 나라입니다. 보면 아스파라거스 퀄리티 좋고 장어도 훌륭합니다. 저희는 이제 샴페인을 반병짜리를 시켰고 레드 와인을 시켰는데 해산물이 많이 나오니까 중간에 화이트 와인을 글라스로 시키겠다고 얘기를 했어요. 근데 지금 알아서 약간의 여기 음식에 맞는 거를 반잔씩으로 지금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 우리나라 그런 서비스 하겠어? 그러니까 이런 건 되게 이제 되게 무심한 듯 하지만 사실 되게 좋은 서비스인 거예요. 이거는 morel이라는 이제 뭐 곰보버섯이라고 하는데 모렐 버섯과 크림 그리고 꼴뚜기 같은 게 들어간 이제 그런 요리입니다. 이제 뭐 스페인 왔으니까 스페인 와인 얘기 잠깐 하면, 내가 뭐 정확하게 생산량이나 뭐 그건 모르겠지만 하여튼 프랑스, 이탈리아에 필적하는 와인 생산국이고 뭐 두세 번째 정도 되겠죠. 근데 이제 프랑스나 이태리보다는 고급 와인을 생산하는 지역도 좀 적고 고급 와인 숫자도 적다, 하지만 이제 막 발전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 되고, 세 지역만 알아두면 됩니다. 일단은 이제 스페인 와인의 가장 중요한 건 리오하라는 지역하고 리베라 델 두오로라는 두 가지 지역이고, 리오하가 이제 가장 중요한 와인 산지긴 한데 최고의 와인들을 만들어내지는 않고, 리베라 델 두오로에서는 스페인 최고라고 누구나 일컫는 우니꼬라든지 핑구스 이 와인들이 그쪽에서 나옵니다. 최근에 좀 많이 뜨는 지역이에요. 프리오랏이라는 게 프랑스로 치면 남부에서 많이 재배하는 그르나슈 비슷한 품종의 이제 그런 와인들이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프랑스 남부의 그르나슈를 좋아해서 프리오라 와인들을 개인적으로 좀 좋아하는 편이에요. 자, 이거는 이제 그 약간 뭐 볼락 우리로 치면 그 비슷한 이제 그런 local 생선이고 굴하고 gin fizz라는 칵테일을 섞어서 만든 소스를 쓴다고 합니다. 네, 재밌는 요리네요. 요거 살짝 들어보면 밑에 이렇게 굴이 있네요. 맛있다. 생선 자체가 맛있네. 색깔 봐라. 약간 어리긴 어려. 그러니까 되게 fresh하고 아직 탄닌이 살아있어서 좀 뻑뻑하긴 한데 와인의 이제 potential이 되게 좋습니다. 이런 와인에 되게 좀 한 가지 아쉬운 점이 하나는 진짜 이제 10년, 20년 뒤에 먹으면 되게 좋을 와인이지만 10년, 20년 된 와인이 없다는 거. 되게 제가 이제 올빈을 좋아하는데 한국에서가 없다가 아니고 여기도 없어. 이거 <laughs> 만든 지 얼마 안 됐으니까. 자, 이게 보면 지금 여기 9테이블이에요. 그럼 뭐냐, 9테이블이면 사실 여기는 원형으로 돼 있으니까 20몇 명, 30명까지 받는 이제 그런 식당인데 2명이 서빙 다 하고 있어요. 심지어 와인까지 전부 다. 한국도 너무 와인 리스트를 채우려고 그러고 그런 부분들이 다 이제 비용 상승의 요인이다. 여기는 진짜 컴팩트하잖아. 서빙 2명이 다 하고. 주방 뭐 많겠어? 그러니까 이 가격이 가능한 거지. 자, 이제 메인 요리는 돼지고기인데, 자, 돼지 항정살을 처음에 수비드에서 익힌 다음에 아주 높은 고온의 오븐에서 다시 살짝 익혀서 겉면을 crispy하게 만들었어요. 그 다음에 옆에 리조또인데 이게 아마 blue crab으로 만든 그런 리조또인 것 같아요. 아직 안 먹어봐서 모르겠는데 리조또만 먹어도 맛있네요. Layer 보이시죠? 지방층, 껍질, 살코기. 또 하나 이제 스페인 dining의 특징 중에 하나가 식사 시작 시간이 무지하게 늦다는 거. 저희가 오늘 여기 예약이 8시 반이었는데 8시 반이 얘네들이 생각하는 가장 빠른 저녁 식사 시간이에요. 보통 스페인에 와서 뭐 점심 저녁 먹게 되면 점심 시작 시간 1시 반, 저녁 시간 시작 시간 8시 반. 일반적으로 8시 반에 들어오면 아무도 안 와요. 뭐 한 10시?
The next one is Miracle. There comes from Solsona on Lleida.
다 무슨 말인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대부분 이 지역에서 나온 치즈다. 그냥 이렇게 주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냥 종류별로 다양하게. 네, 이거는 첫 번째 pre dessert인데 딸기하고 라즈베리 뭐 등 뭐 이제 그런 아이스크림 들어갔고, 독특한 게 아까 Sichuan pepper라고 하니까 뭐 화자오 뭐 이런 거 얘기인 것 같아요. 근데 한국에서도 딸기랑 가끔 이렇게 매칭을 하거든. 그러니까 이게 약간 뭐 뭔가 어디선가 나온 조합인 것 같네. 네, 지금 메인 디저트인데 뭐 살짝 조그맣게 나왔죠. 가운데는 이제 소르베 리치 아이스크림이고 white asparagus하고 rhubarb 이런 약간의 야채 같은 것들이 들어간 그런 디저트입니다. Rhubarb가 대황이라고 한국말로 하는데 무슨 약간 야채 같은 건데, 근데 프랑스 같은 데 보면 그렇게 디저트에서 약간의 산미가 있어서 디저트에 쓰는 것 같아. 아니 근데 왜 왜 그걸 디저트에 쓰냐고. 솔직히 이해할 수 없어.
8년 전에 서버가 그대로 반겨주던 작은 레스토랑은 가격이 조금 올랐지만 우리 돈으로 13만원 남짓이면 저녁 코스에 와인까지 곁들여 먹을 수 있으니 여전히 가성비 만점이란 느낌을 제일 처음 받았습니다. 음식도 좋은 재료를 써서 직관적으로 맛있는 편이라 파인 다이닝을 많이 접하지 않은 분들도 쉽게 맛볼 수 있었는데요. 미식의 도시 바르셀로나에 왔다면 꼭 한번 방문해도 좋을 정도로 추천드리고 싶은 곳입니다.